안녕하세요. muko입니다. 곧 40대가 되는 30대 끝물 3인 가족의 평범한 워킹맘이에요. 저는 기관에서 수업을 하며 돈을 벌고 있는 프리랜서입니다. 그리고 3대가 덕을 쌓아야 할 수 있다는 주말 부부 2년차예요. 정말 그렇냐고요? 글쎄요. 아이가 초등학교 3학년인데 많이 커서 주말 부부가 편한 건 사실이에요. 지난주까지 휴가를 끝내고 이번 주부터는 일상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월요일에 자고 일어났더니 오른쪽 눈이 퉁퉁 부어서 잘 떠지지도 않는 거예요. 이런 다래끼는 정말 태어나서 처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퉁퉁 부은 제 눈을 보고 옮는다며 방문을 닫아버리더라고요. 보기에 불편하니까 이해는 합니다만 자식 애지중지 키워봐야 소용없다는 말을 이럴 때 쓰나 봅니다. 옛말 그런 거 하나 없어요. 병원 가서 먹는 약에 넣는 약에 처방을 받았더니 하루 만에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도 아직 티가 좀 나니까 안경 쓰고 일하러 갔습니다. 소고기 양지를 조금 남겼다가 볶음밥으로 한 번 더 해먹어요. 야채가 감자뿐이라 그냥 감자만 넣습니다. 프리랜서다 보니 하루에 평균 4시간 정도 일해요. 아들이 방학인데 점심을 챙겨주는 시간이 애매해서 11시쯤 일찍 먹였더니 5시에 배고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찍 저녁을 차려주고 있습니다. 식당만큼은 아니지만 보기 좋게 차려내려고 노력해요. 그러면 더욱 잘 먹더라고요. 크는 아이니까 뭐가 됐든 많이 먹이는 게 목표입니다. 밥 반찬보다는 한 끼 요리를 훨씬 잘 먹고 같은 음식이라도 좀 더 식당처럼 담아주면 잘 먹더라고요.
천천히 먹어. 물 마시면서.
아들 학원 보내고 하체 순환 스트레칭 중이에요. 부종이 심해서 이제 폼롤러로도 안 되는 지경이라 스트레칭을 해줘야 돼요. 얼마 전 무릎이 아파서 병원을 갔는데 글쎄 부어서 아픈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건강관리를 잘 해야 할 나이가 됐네요. 한동안 사과가 비싸서 안 먹었는데 오늘 쿠팡에서 샀어요. 아들 아침을 차려주고 있어요. 학교 다닐 때는 무조건 밥을 먹지만 방학이니까 이런 식당도 가능해요. 자두도 싼 것 같아서 함께 주문했어요. 이젠 제 거예요. 사과에 땅콩 버터를 발라 먹으면 맛있대서 먹어보려고요. 요즘 맛있고 건강한 음식에 관심이 가져요. 첨가물이 없는 100% 피넛버터고요. 제일 작은 사이즈로 주문해봤어요. 뭐랄까 건강한 맛인데 자꾸 생각나는 그런 맛이에요.
제가 본 유튜버가 만든 레시피인 줄 알았는데 사과랑 먹으라고 써있네요. 커피도 한 잔 내려줍니다. 저는 보통 11시 넘어서 일하러 나가요. 그래서 아들 점심을 미리 챙겨주려고 해요. 초등학교 2학년까지는 돌봄이 있었는데 3학년부터는 없어요. 그래서 삼시세끼가 보통이 아니네요. 뭐 오늘 점심은 그냥 떡볶이로 합니다. 못난이 주먹밥도 만들고요. 마지막으로 김가루를 한 번 더 입혀줘야 돼요. 1시간 뒤에 먹으라고 냄비 뚜껑을 덮어주고 나갑니다. 아들 점심도 챙겨주고 늦은 오후에 학원도 데려다 줄 수 있는 일이라서 감사하며 일하고 있어요. 집에 도착해서는 뭐 또 저녁 준비를 하지요. 오늘 저녁은 새우 계란 덮밥입니다. 아이가 방학을 하니까 확실히 생활비가 많이 드네요. 이번 주 주말에는 친정에 갈 거예요. 친언니가 1년 미국살이를 하고 들어오거든요. 오랜만에 귀여운 조카들도 보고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무더운 여름 건강 조심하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